구약 성경 때 보면은 모세는요, 하나님을 만나러 주로 산 꼭대기로 올라가야 했습니다. 등산을 아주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모세가 시내산 꼭대기로 올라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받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십계명을 먼저 받죠. 십계명. 그리고 몇 가지 율법을 받아갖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어서 출애굽기 24장에 가면은 오늘 읽은 본문 12절부터 읽었는데 1절부터 보면 모세는 아론과 나답과 그리고 아비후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시내산에 임재해 계신 여호와 하나님께로 올라갑니다. 이때 다른 사람들은 더 좀 멀리서 경배하고 모세만 더 가까이 하나님께로 올라갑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장면입니다. 24장의 3절 4절을 보니까 모세는 시내산에서 이제 말씀을 받고 내려와서 말씀을 백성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4절을 보니까 기록을 합니다. 이 기록된 말씀들이 모여서 토라라고 하는 율법책이 되는 거죠. 율법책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24장 12절부터 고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피의 언약을 세우시고 그 율법을 이렇게 지키겠습니다 다짐한 후에 특별히 모세를 또 불러서 모세만 시내산 정상으로 부릅니다. 이번에는 율법과 계명을 세 번째로 주시면서 동시에 직접 새겨주신 십계명 돌판을 주는 장면입니다. 매우 중요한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10장 저 뒤로 가서 출애굽기 34장에 모세가 이 돌판을 깨뜨려 버리죠. 집어 던지죠. 그래서 이것을 대신해서 또 다른 돌판을 한 번 더 새겨주며 다시 한번 율법과 계명을 주시는데 네 번째 말씀을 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율법이 점점 점점 완성되어 갑니다. 그런데요, 꼭 모세를 통해서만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방식을 이렇게 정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4장 2절에 보면 너 모세만 꼭 집어서 말합니다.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오지 말며 백성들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분명히 선을 딱 긋고 있습니다. 누군 올라와도 되고 누군 올라오면 안 됩니다. 출애굽기 19장 21절을 보니까요. 참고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아, 죽을 수도 있구나. 19장 24절을 보면 너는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과 백성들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 수도 있는 거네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사람이 아니고는 함부로 올라오면 안 된다는 거죠. 함부로 올라왔다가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칠 수도 있습니다. 무섭죠. 그럼 여기 이 강단 막 함부로 막 올라와도 됩니까? 우리 어린이들 막 장난치면서 올라와도 됩니까? 무섭잖아요. 칠 수도 있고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 만나고 싶은데 누군 되고 누군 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그렇게 보고 싶은데 너무 어려워 보입니다. 절차가 너무 까다로워 보입니다. 복잡합니다. 아우, 심지어는 위험해 보입니다. 무섭게 보입니다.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서 어디 영광 보려 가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광 보시기를 사모하십니까? 갑자기 두려워졌어요. 그렇죠? 다시 물으면 아멘 소리 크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하십니까? 그래야죠. 죽더라도요. 죽더라도 한번 올라가 보고 죽죠? 제가 구약에 있었으면 아이고 나도 한번 올라가 보자. 죽더라도 한번 올라가. 어차피 죽더라도요. 하나님의 임재를 여러분들 임재, 영광 체험되고 나타내 보여주신 그 현실의 하나님, 하나님의 실제를 체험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말씀 깊게 어떻게 해요? 아주 깊게 묵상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묵상하는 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이제 매일매일 체험하며 확인하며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읽은 24장 앞절의 1절에서 보면요, 이스라엘 장로 70명이 모세와 함께 시내산 중턱까지 올라왔습니다. 와우! 자랑스럽죠? 70명, 나머지 저 밑에 있는데 수많은 사람들 저 아래에 있는 거에 비하면 그렇게 다들 하나님 만나고 싶지만 그토록 사모하면서 하나님을 보고 싶지만 자격이 안 돼요. 오늘 70인의 장로들 출세했죠. 많이 올라왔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중턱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실패. 하나님께서는요, 이들을 저 멀리서 경배하게 하고 오늘도 뭐라 그래요? 한 명만, 모세만 올라오라고 합니다. 하나님 계신 곳이 너무나 멀어 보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곳이 너무 높아 보입니다. 조금만 가까이 계시다면 좋을 텐데, 조금만 낮은 곳에 머무시면 참 좋을 텐데, 궁금해 죽겠어. 하나님 목소리는 어떤 목소리일까? 하나님은 어떤 모습과 어떤 상황과 어떤 현상 속에서 이렇게 나타나실까? 궁금합니다. 그러면서 사모하게 됩니다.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간절하게 간이 <laughs> 저리게 사모하십시다. 맨날 모세만 혼자 보고 오니까요. 어때요? 70 장로들도 궁금했겠죠. 중턱까지 왔는데, 문턱까지 왔는데, 아니 저 밑에 있는 사람들 더 궁금하겠죠. 궁금하지 않겠어요? 모세에게 따져 묻고 싶었을 것입니다. 야, 어때? 하나님 목소리 어때? 네가 처음에 시내산에서 받아왔던 그거 계명 진짜 맞아? 너 꾸며낸 거 아니야? 증거 있어? 증거 보여줘봐. 나도 듣고 싶어. 모세씨, 하나님 보셨어요? 하나님 목소리 들어보셨어요? 궁금해 죽겠습니다. 닥달을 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봉독한, 오늘부터 본 출애굽기 24장의 12절에부터요, 하나님께서 그 증거물을 주십니다. 그들이 너무나 궁금해하니까 바로 뭐예요? 돌판.
돌판은 영어로 태블릿이죠. 태블릿. 돌판, 태블릿 안에 하나님 말씀을 새겨넣습니다. 이거를 요즘 사람들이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이게 뭐죠? 아이패드 PC, 태블릿 PC. 이걸 태블릿이라고 그래요. 여기에 히브리어를 넣어봤습니다. 화면에 보이는지요? 돌판입니다. 돌판. 오늘 태블릿 PC의 원조가 누구죠? 스티브 잡스인가요? 아니면 아유, 하나님은 진작에 이걸 아이디어를 주셨죠? 돌판에 말씀을 새겨 넣어 주셨잖아요. 이 돌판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하셔서 새겨 넣으신 돌판입니다. 여기에 직접 새겨 넣으셨습니다. 돌판에. 하나님 이거 못하겠어요? 스티브 잡스도 하는데요. 돌판의 내용 십계명. 앞서서 출애굽기 19장 이후에 모세가 올라가서 율법 받고 20장부터 기록된 십계명의 내용, 그리고 그 첫 번째 율법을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증거를 삼아 주시려고 돌판이라는 증거 십계명 딱 적어 주셨죠. 그리고 말씀하는 거죠. 20장에서 모세가 너희들에게 말했던 것과 이것이 똑같이 봐라. 모세가 진짜 니네 리더 맞고 너희들 모세를 통해서 중재주는 중재자 맞도다. 그리고 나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그리고 모세만 나를 만날 수 있다라고 증거를 주시는 장면이죠. 여기 12절을요 조금 더 직역해 봤습니다. 먼저 앞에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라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그들을 가르치도록. 직역했는데 원문은요, 제가 히브리어로 해봤습니다. 너로 하여금 그들에게 증표로 보여줄 수 있도록 내가 친히 기록한 돌판을 주겠노라. 증표로 보여주라는 얘기. 그 사람들 왜요? 증표는 항상 모여 있어요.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증표를 왜 보여줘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믿어보라고 증표를 보여주는 게 바로 돌판이었던 거죠. 십계명 처음 줬던 그분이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이라. 자, 봐라! 내용 똑같지 않느냐? 확인해 봐라! 눈으로 봐라.
실제를 확인해 봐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이제 13절을 보니까 친히 기록하여 새긴 십계명 돌판을 만들어줄 거라는 약속을 받고 이번에는 모세가 특별한 일을 합니다. 늘 혼자 올라갔는데 이번에는 누구를 동승시킵니다. 누구죠? 여호수아. 자기 부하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여기 처음 이렇게 부각되는데 이렇게 아직 부각될 시점이 아니었죠. 출애굽한 지 이제 1년 지났어요. 39년 후에 이제 백성들을 이끌어갈 지도자가 되는데 이미 이때부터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택정하신 인물이었죠. 자기 부하 여호수아를 데려갑니다. 왜 여호수아를 데려갔을까요? 궁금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번에는 증거를 대줄 수 있는 증인으로 삼고자 함입니다. 이제 태블릿이라는 증거물, 그 다음에 사람 증인 두 개 있으면 완벽하죠. 14절을 보니까 장로들에게는 여기서 기다려라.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복수형으로 말합니다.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합니다. 우리라 하면은 나와 여호수아 둘, 우리가 함께 올라갈 것이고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너희들은 여기서 기다리라. 그리고 모세는 여호수아와 함께 시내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14절에서 아론과 훌, 그 다음 지도자들에게 부탁과 당부를 합니다. 이 백성들을 잘 지켜달라고, 무슨 일이 생기지 않도록 잘 지켜달라고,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아론과 훌에게 얘기해서 잘 해결하도록 하라 라고 부탁을 합니다. 자, 여호수아와 모세는 이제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여호수아가 갑자기 제 눈에 신경 쓰입니다. 두려웠을 것 같습니다. 내가 과연 살아 돌아올 수 있을까? 지금까지 모세만 올라갔는데 내가 감히 저 모세 지도자와 함께 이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의 거룩한 영광의 그 현장 속에 올라가다니 두렵고 떨리는 마음, 살아 돌아올 수 있을까? 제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자, 여호수아 살아 돌아올 수 있었을까요? 모세만 가능했는데요. 모세만 가능하죠. 근데 여호수아 살아 돌아왔어요. 여호수아도 여호와 영광의 임재를 볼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모세만 아니네요. 가능성을 열어뒀네요.
이게 이 오늘 장면 해석의 키포인트죠. 여호수아는요, 떨리는 마음으로 6일 동안 그저 구름 가운데 계신 여호와의 영광만 봅니다. 눈 또렷하게 뜨고 정말 긴장한 채 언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지를 기대하면서 말이죠. 드디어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는 소리를 여호수아는 듣습니다. 어떤 목소리였을까? 그 얼마나 떨렸을까? 이 목소리였구나. 하나님의 임재가 이런 것이구나. 그 임재를 체험했던 여호수아. 그리고 모세와 함께 또 구름 속으로 들어가 산 위에 올라오라 40일 동안 금식을 합니다. 함께 말이죠. 그리고 드디어 십계명 내용을 친히 돌판에 새기시는 하나님을 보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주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이제 증인이 됐습니다. 맞아요. 이 사람 모세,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우신 지도자 맞고요. 그 십계명 내용 똑같습니다. 이전에 20장에서 모세가 우리에게 말해줬던 그 십계명 맞습니다. 증거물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출애굽기 32장 17절에서 내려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와 함께 말이죠, 당당히 시내산에서 내려옵니다. 제가 처음 이 구절을 읽을 때 여호수아가 살았는지 어떤, 그래서 저 뒤를 빨리 넘겨봐서 찾았던 기억이 납니다. 휴, 여호수아가 살아 돌아왔구나. 처음에는 오직 모세만 가능했는데 이제 바뀌었어요. 여호수아도 가능해집니다. 여호수아는 여기서 이미 모세의 후계자로서의 자격을 확증받았을 거로 저는 확신합니다. 여호수아는 여기서 이미 모세의 후계자로서의 권세를 이미 물려받은 것으로 저는 이미 보았습니다. 그렇죠. 여호수아는 직접 보았기 때문에 지도자 모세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말이죠. 그 이후로 어때요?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믿음의 소유자가 됩니다. 여호수아는 앞으로 39년 동안 모세의 뒤를 따르며 조력자가 됐고 결국 이스라엘 최고의 지도자가 됩니다. 모세도 밟지 못했던 언약의 약속의 땅을 여호수아는 백성을 데리고 인도해 나아갑니다. 모세와 함께 시내산에서 내려온 여호수아는요, 출애굽기 31장 17절에서 무슨 이상한 소리가 저 산 아래에서 크게 들린다라고 모세에게 말합니다. 그렇죠? 저 산 아래에서는 난리가 났죠. 황금 송아지 잔치가 이루어지고 있었죠. 아론과 훌을 그토록 믿고 백성을 맡겼는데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끝까지 사모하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증거를 찾아다닙니다. 눈에 보이는 증거물.
눈에 보여야 믿겠다. 영광이 뭐라고 그랬죠? 영광, 독사라는 영광이 뭐라고 그랬죠? 나타내 보여짐, 현현함, 프리젠테이션 됨. 눈에 보여야 믿는다. 그게 영광이에요. 영광을 보인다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실제 가까이서 보여주신다는, 나타내 증거를 보여주신다는 게 영광인 거예요. 이들 영광이 보이지 않으니까 뭘 만들어냈어요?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아론은 말합니다. 너희 눈에 보이는 이 형상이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의 신이로다 말하며 백성들을 우상숭배에 빠뜨리고 맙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우리예요. 눈에 보여야 믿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본 모세는 어떡합니까? 크게 경노하여 그 돌판 두 개를 산 아래로 던져 깨뜨려 버립니다. 아우, 아까워 죽겠죠. 이거 어떻게 얻은 건데 산 아래로 그냥 바로 던져버립니다. 이걸 빨리 보여줘야 될 텐데 너희들은 이거 볼 자격도 없어 하고 화나서 모세는 집어 던져 깨뜨려 버리고 맙니다. 이 증거로서의 돌판을 갖기까지 얼마나 시내산을 올라갔었던가, 얼마나 하나님의 실제를 보기를 그토록 원했던가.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땅, 이집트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임재의 상징, 그 하나님의 영광의 상징으로 나타나심의 상징으로 10가지 재앙을 보여주셨죠. 피, 개구리, 이 시작하면서 마지막 장자의 재앙까지 10가지를 보여줬는데도 못 믿었던 이 백성들, 또 홍해라는 그 바다를 가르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줬는데도 안 믿어요. 보여줘. 이게 영광이죠. 홍해를 적어도 홍해 정도 갈라줘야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 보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내 보이심을, 영광으로 나타내 보이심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만큼 뭐라는 얘기예요? 눈에 보여야 믿겠다라는 얘기죠. 영광은 눈에 보여야 된단 말입니까? 그럼요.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죠? 우리 믿음 대단한 거지, 이 정도면. 이만큼 보신 분 계세요? 피, 개구리, 이삭, 메뚜기, 이 정도 한 개 정도 보여주면 엄청난 거지. 그 정도 보면 내가 신앙 떠나겠습니까? 우리 젊은이들이 세상에 시선을 빼앗기겠습니까? 예배 나올 때마다 이 정도 강력한 기적이, 표적이, 증거가 막 눈에 보이면, 교회 나올 때마다 삶 속에서 이런 강력한 증거가 막 튀어나오면은 믿음을 빼앗기겠습니까? 우리 남편들을 세상에 빼앗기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을 저 세상으로 그들의 시선을 빼앗기겠습니까? 안 보이죠? 이상하게. 제가 만약에 요단강은 저기에 있는 굴포천을 가가지고 굴포천을 가르면 굴포천이 갑자기 쫙 솟아가지고 길이 나고 우리가 거기서 관통한다면 우리 부성교회로 다 몰려오지 않을까요? 한번 가볼까요? 굴포천에 갈라볼까요? 이게 안 갈라져. 근데 갔더니, 그래서 그때 가봤거든요. 안 갈라지더라고요. 근데 딱 갈라지면 딱 나를 따르라면 다 따라올 텐데 그겁니다. 그만큼 보여주시면 열심히 믿겠는데 똑같죠. 이스라엘 백성이 심정이 그거예요. 보여야 믿으니까, 당장 안 보이니까 40일 못 기다려서 글쎄 황금 송아지 눈에 보이는 것을 반짝반짝 빛나는 영광으로 빛나는 것을 만들어내는 게 인간이죠. 우리도 똑같다는 거예요. 보여줘야 믿겠다. 증거로서, 체험으로서, 증표로서, 실제로서, 임재로서 보고 싶다는 거죠. 만져보고 싶다는 거예요. 눈으로 내가 직접 보면 알겠다는 거죠. 우리도 똑같은 거죠. 그렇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를 이렇게 체험해 보고 싶은 겁니다. 여호수아처럼 말이죠. 여호수아는요, 모세 바로 옆에 붙어서 그걸 보았기 때문에, 십계명이 어떻게 돌판에 새겨진 것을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끝까지 이런 강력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거예요. 여호수아처럼 증인도 되고 싶고 돌판도 직접 보고 싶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나 여러분들, 임마누엘의 영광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 한 분을, 여기 계신 한 분을 모세 한 트럭을 갖다 줘도, 여호수아 한 트럭을 갖다 줘도 여러분 한 분과 저는 바꾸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요, 모세는 감히 구경도 못 해봤던, 여호수아는 감히 상상도 못 해봤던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여기에 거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다이렉트로 오늘 성경만 넘기면 하나님의 말씀을 다이렉트로 늘 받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걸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오늘 24장이라는 이 엄청난 장면 이후에 돌판을 받은 장면부터 25장부터 뭐가 나오는지 아십니까? 전부 성소, 성막 얘기입니다. 예배 규례입니다. 40장 끝까지 전부 다. 이 장면 이후에 예배밖에 없는 거예요. 돌판 받은 이후에 그 돌판을 중심으로 해서 성소를 만들어 놓고 성막을 만들어 놓고 휘장을 만들어 놨죠. 오늘 우리가 지은 이 건물도 무슨 모형에 따라 지었죠? 옛날 30년 전에 지었던 건물들 성막 모형이죠. 그래서 여기 뭐 지성소, 여기까지는 성소, 뭐 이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성소까지는 뭐 누군 올라와도 되고 지성소에는 안수받은 자들만 올라오죠. 안수 집사, 장로님들만 올라와서 여기 기도드리죠. 그 권사님들은 여기 못 올라와서 기도 못합니까? 구약의 모형이죠. 지성소는 아무도 못 들어왔으니까. 그 이야기를 25장부터 계속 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 성막을 가리셨습니다. 성소의 휘장을 다 찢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을 넣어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성전이 됐습니다. 성막 가르놨다니까요. 그런데 안타까운 게 많은 교회의 전통들이 그 성막을 열심히 꿰매고 있는 교회들 많죠. 성막을 여전히 꿰매서 여기까지 오면 안 돼. 여기까지는 누군 되고, 여기까지는 누군 되고, 여기까지는 누군 안 돼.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미 그때 깨버린 예표를 주신 거예요. 누군 되고 누군 안 돼. 왜 모세만 봐? 이게 싫었던 거예요. 누군 되고 누군 안 되는 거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이 안에 있는 한 우리는 다 똑같습니다. 성경 읽은 자면 누구나 자격이 있습니다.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걸 안 하면 역행하는 겁니다. 전통으로 말미암아 예수께서 열어놓은 복음을 파괴하고 억지로 바늘과 실을 가져다 성막을 꿰매고 있고 휘장을 꿰매는 일들을 한국 교회가 합니다. 살아있는 돌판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시내산에서 들려오는 율법과 계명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모세가 경험한 거룩과 영광과 하나님의 실제와 임재를 매일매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모세 때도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모습을 드러내셨지요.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셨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이 율법과 계명이 들려지기까지 어떻게 했어요? 구별되는 거룩한 행동을 계속 쌓아갑니다. 열심히 거룩을 연습합니다. 하나님을 보러 입으로 높은 데까지 올라가야 했습니다. 멀리 계신 하나님, 구름에 가려 잘 보이지 않으신 하나님을 만나러 힘들게 해서 올라갑니다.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6일 동안 눈 빠지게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구름만 덮인 하나님 언제 나오나?
촉각을 곤두세우고 기다려야 되는 거죠. 40일 동안 주님과 교제하며 주야로 금식하며 영적 교제를 나누는 그 열심을 구약 시절에 모세는 가졌던 거죠. 좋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전통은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사모할 때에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그 복잡한 단계를 일부러 걸쳐가면서 우리가 스스로 우리를 무너뜨리고 세상신을 벗고 하나님을 거룩하게 사모하는 마음은 이 전통에서 반드시 받아야 되는 거죠. 아름다운 모습이죠. 그래서 마찬가지죠. 지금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영광으로 현현에 나타내기를 보이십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룩한 체험을 한 것처럼 지금 우리도 거룩을 체험을 연습해야죠. 성경 말씀을 대하며 성경을 읽고 졸려도 또 읽고 또 읽고 바쁘고 일상생활에 바쁘지만 일부러 한 챕터 읽고 성경대로 또 묵상하고 묵상하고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삶 속에서 애쓰고 발버둥 쳐보고 또 성경 말씀에 찔려 좌절해 보기도 하고 죄의식에 괴로워해 보기도 하고 성경이 강력한 골수의 말씀을 나를 찔릴 때 나를 친해가 아니라 아, 내가 진짜 죄인이구나 눈물을 흘릴 수 있도록 강력한 조명되는 성령의 빛이 우리의 연약한 성품에 비칠 때 부끄러워해 보기도 하고 성경 말씀에 쪼개지는, 변화받는, 그래서 성장하는 체험을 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모세가 올라갈 때까지 애썼던 진정한 모세의 아름다운 전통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른 전통만 부여잡고 누군 되고 누군 안 되고 편만 가는 데는 전통을 앞세워 세우면서 진정한 복음 앞에서는 말씀과 씨름하지는 않으면서 비판만 늘어놓는 거죠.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이 보이지 않죠. 시내산 중턱까지 우리가 올라가야 되는데 힘써서 애써서 노력해서 말씀 갖고 살아내서.